안녕하세요. 빙봉 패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조금 평소보다는 조금 더 정돈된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화장과 옷에 살짝 힘을 준 뷰티 유튜버 같은 그런 느낌으로 <laughs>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평일이에요. 그런데 남편이랑 시간이 맞아서 아이가 유치원에 가 있는 시간에 오랜만에 저희 부부 둘이서만 데이트를 좀 하기로 했어요. 사실 이런 기회가 정말 잘 없거든요. 저희 부부한테는 특히. 그래서 이번에는 좀 정말 저희가 연애할 때를 생각하면서 그 기분을 내보고자 좀 이렇게 예쁘게 꾸며봤습니다. 예뻐야 할 텐데. <laughs> 자, 그리고, 그리고 저희 빙봉 패밀리에게 아주 좋은 소식이 찾아왔습니다. 저희 빙봉 패밀리 유튜브 최초로 주얼리 브랜드와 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진짜 너무 설레는데요. 사실 이전에도 어떤 업체로부터 협업 제안을 받은 적은 있었어요. 근데 이게 조금 뭔가 음 약간 오만하고 약간 배부른 소리일 수도 있지만, 저는 이 빙봉 패밀리 채널을 키우면서 정말 백만, 이백만 구독자들이 오셔서 막 수익 창출도 하고 막 그러면은 정말 너무 감사하고 좋겠지만, 일단 이 채널 운영의 가장 큰 목적은 우리 이 가족들만의 작고 소중한 앨범, 그러면서도 시청자분들에게 도움도 드리고 약간의 소통도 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되고자 지금까지 왔거든요. 아무튼 그런데 이번에는 제가 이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철학도 너무 좋고 무엇보다 이 브랜드의 주얼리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또 저희 시청자들에게 좋은 할인 혜택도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온 것 같아서 협업을 하기로 했답니다. Listen! 여기가 어디냐면요, Ana luisa라고 하는 주얼리 브랜드예요. Ana luisa는 뉴욕에 있는 주얼리 브랜드고요. 한국에는 아직 입점되어 있지 않아서 온라인 사이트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조금 터놓고 얘기해서 저는 주부잖아요. 그래서 뭔가를 구입을 할 때 가성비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단 말이죠. 근데 안나루이사 주얼리들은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목걸이, 귀걸이, 팔찌 이런 주얼리들의 평균 가격이 제가 봤을 때 한, 한 오십에서 육십 불 정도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주얼리 가격이라는 것을 고려했을 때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알러지 걱정 없이 오래 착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제가 이 브랜드에 반하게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Ana luisa는 뉴욕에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해외 배송을 받아봐야 되는데요. 그냥 하나만 구입해도 무료 배송입니다. 해외 배송인데도 일주일이 걸리지 않아요. 솔직히 저는 일주일도 아니었어요. 한 사 일 만에 받은 것 같거든요. 해외 배송인데도 정말 빠르게 받아볼 수 있다는 거. 뷰티 유튜버 이제 제가 직접 고른 제품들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늘 남편이랑 데이트할 때 착용을 하고 싶어서 아껴놨거든요. 귀걸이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제 귀걸이는 이렇게 Ana luisa 작은 종이곽에 배송이 왔고, 제가 고른 귀걸이는 이런 모양의 귀걸이에요. 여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모양의 귀걸이에요. 이 두 개의 고리가 엮인 형태의 체인 귀걸이인데요. 저 진짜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부분이 정형화된 타원 모양이 아니라 그러니까 붓으로 쓱 그려놓은 듯한 이런 유연한 타원이잖아요. 저는 이 자연스러움이 정말 마음에 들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요, 요렇게, 요렇게. 오! 착용을 하니까 더 예쁘네요. 제가 주로 머리를 풀고 다니기 때문에 저는 이 귀걸이가 약간 그 머리카락 사이로 이렇게 살짝살짝 보이는 그런 느낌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살랑살랑. 이게 그렇게 화려한 디자인이 아니어서 이렇게 이렇게 머리를 살짝 올려도 과하지 않게 되게 예쁘게 연출이 되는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진짜 너무너무 기대하고 있는 이 목걸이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목걸이가 진짜 너무 예쁘게 배송이 돼서 왔어요. 이런 패브릭 소재의 이런 예쁜 케이스에 배송이 돼서 왔거든요. 저는 이 케이스도 제가 여행 다니는 거 좋아하니까 액세서리 케이스로 잘 활용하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똑딱이로 되어 있어서 샥 열면, 이게 지금 제가 목걸이를 두 개를 시킨 게 아니라 이 레이어드해서 착용하는 그런 목걸이거든요. 하나는 그냥 체인 목걸이인데 살짝 이렇게 여성스러운 패턴이 있어요. 이거는 약간은 좀 심플한 형태의 동그란 펜던트가 달린 펜던트 목걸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레이어드해서 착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리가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고리가 두 개라는 거는 길이 조절을 원하는 대로 해서 연출을 할 수 있다는 뜻이죠. 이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체인 목걸이 진짜 여성스러워. 이거 단독으로만 해도 너무 예쁠 것 같아. 오! 오, 진짜 여성스럽다. 헉, 지금 요거 하나만 단독으로 해도 되게 예쁘지 않아요? 이게, 이거 자체가 조금 화려한 느낌이 있어서. 다음에 요 펜던트 목걸이를 레이어링 해볼게요. 벌써 예뻐. 어떡해. 벌써 예뻐.
오! 너무 예쁘지 않아요? 목걸이를 레이어링을 해서 착용해 본 적이 없어요, 사실은. 근데 이거 괜찮다. 지금 화면으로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또 엄청 화려한 느낌은 아닌데 신경 쓴 느낌이죠. <laughs> 어떻게 설명해야 돼? 어떡해. 괜찮지 않아요? 응? 귀걸이랑 좋아. 어쩔 거야 이거. <gasps> 진짜 나 진짜 나 이거 진짜 협찬 받아서가 아니라 진짜 너무 예쁘잖아. 어떡해. <laughs> 나 진짜 미쳤는데? 저는 사실 그 피부에 금속 알러지가 있어요. 알러지 프리가 아닌 주얼리를 착용하면은 빨개지고 목 부분에 두드러지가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약간 생체 실험처럼 오늘 하루 종일 요거를 착용을 하면서 금속 알러지 반응이 있었는지도 한번 영상의 말미에 한번 남겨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안나루이사에서 주얼리를 구매하시면 이 년간 무료 보증이 된다고 합니다. 이 년 보증까지 해주시면은 여기 안나루이사 사장님 괜찮으실까요? <laughs> 아, 어쨌든 저는 이렇게 남편과의 데이트에 앞서서 오늘 이렇게 예쁜 주얼리를 소개를 해드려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이 영상을 보시고 이 관심이 생기셔서 구매를 원하신다, 그냥 가지 마시고 제가 설명란에 링크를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 링크를 통해 가시면 더 큰 할인의 혜택이 있으니까 꼭 클릭하셔서 안나루이사 제품들 한번, 진짜 예쁜 제품들 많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예쁘게 하고 이제 어, 남편과 같이 맛있는 식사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알러지 느낌 전혀 없고 두드러기 같은 거 안 났어요.
어.